이찬원. 대한민국의 트로트 가수로서 그는 단순히 가수라는 타이틀을 뛰어넘은 아티스트, 더 나아가 착한 인간으로까지 사랑받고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와 선물한 듯 귀를 사로잡고 마음을 녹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그가 얼마나 인간미 넘치는 사람인지를 증명해주는 이야기가 있어 공유하고 싶습니다. 겨울날 이찬원의 매니저가 공연장으로 그를 데리고 가던 중 자동차 내에서 이상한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뭐지? 생각하며 그 물건을 들어보니 이를 억누를 수 없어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물건은 건강식품이었는데 이찬원 이 매니저의 어머니에게 주기 위해 준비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매니저의 어머니는 서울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있었고 그런 상황에서 이찬원의 세심한 배려는 모두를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그의 친절한 행동 중 하나에 불과하죠. 매니저는 이찬원 이 병원비까지 내겠다고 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이렇게 그의 관심과 애정은 무대 위에서만 뿜어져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일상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는 실력파 가수일 뿐만 아니라 마음까지 따뜻한 인물입니다. 그의 뛰어난 음악적 재능은 물론이고 그 이상으로 그는 우리 사회에서 꼭 필요한 긍정적인 역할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헌신적인 마음으로 가족뿐만 아니라 자선 활동까지 거쳐나가며 더 나은 공동체를 만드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친구 형아들로서 그의 모든 측면에서 보면 이찬원은 평범하지만 의미심장한 그런 행동들로 인해 사람들이 그를 존경하고 사랑하게 만듭니다. 이찬원에 대한 이야기는 무대 위의 화려한 생활만이 아니라 그 뒤의 이야기까지 알려줍니다. 그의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큰 영향을 미치며 다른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흔적을 남깁니다. 그는 팀워크를 중요시하며 주변 사람들과의 유대감을 강화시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좋은 인간 이찬원을 알게 되어 그를 팬으로서 그리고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지지하고 사랑하는 것이 얼마나 큰 행운인지 모릅니다. 그의 음악, 그리고 그의 인간미 모두를 사랑하는 이 순간 이찬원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이러한 인간적 가치와 자연스러움은 항상 이찬원의 이미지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 당신은 진정한 스타입니다. 아니, 그 이상. 당신은 우리 모두의 영웅이자 본보기입니다. 이런 당신을 응원하며 앞으로도 더 많은 좋은 노래와 따뜻한 이야기로 우리의 일상의 행복을 선사해 주시길 바랍니다.